자외선 날이 굉장히 강한 오후입니다. 바람이 그래도 불어서 시원한데, 야, 이 모자 이거 치앙마이에서 사오길 정말 잘한 것 같아. 지금 뜨거워. 야, 이거 많이 걸을 걸 생각을 해서 이렇게 만일에 대비를 한다고 이렇게 사왔는데 굉장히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 아, 오늘 뭐 행사 있는지 선풍기를 대량으로 이동하네요. 아, 나무가 커다래가지고 바람에 산을 산을 흔들리고 있습니다. 오늘 숙소가 아니라 터미널까지 좀 거리가 되는데, 이번에는 걷기 운동을 안 하고 오토바이만 타고 다녀가지고 이렇게 오늘은 한번 걸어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JDB에서 방금 인출을 했는데, 트래블로그 카드로 했는데 갑자기 하나은행에서 막았다는 그 딴 데 ATM에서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credit card로 하려 그러니까 수수료가 보통 3만, 4만 정도 받거든요, 킵으로. 근데 했더니 뭐 9만 킵을 뺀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씨, 이거 다른 ATM에서는 어떨까 하고 혹시나 가서 했는데 되네. <laughs> 은행에서 뭐 착오가 있어서 금방 풀린 건지 모르겠는데 방금 어떻게 잘 돼가지고 지금 인출을 했습니다. 일단 차비를 확보했으니까 빨리 터미널 가서 버스표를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골드 반지 150g, 150, 15,
15 โดย 15 กรัม 1 บาท โดย แม่น
그럼 1 บาท 1 บาท. No diamond.
ไทยบ่
다이바, 다이아.
เป็น
วันที่แล้วว่ามื้อนี้มาแล้วเขาจะมาตัดออก บ่ไหวมือสิตาย
ตัวนี้บาท
다이아.
โดยเป็นเลขเงินไทย
뭐 cheap.
ไทยแลนด์ตกอยู่ 40,200 200 บาท
200. บาท บาท.
โดยแม่นตอนนี้เป็นบาท กีบกะ กีบละเท่านี้ นี่
아, no kip, no kip. กีบ 아, similar. 아, 저기 있구나. 이렇게. So you also, there's two kind of diamond. You also have lab grown diamond, lab grown diamond,
อ๋อเลขลาวอ่ะ
lab grown, lab grown, lab grown diamond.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갑자기. <laughs> Next time, 오케이.
ໂດຍ ໂດຍ.
ຂອບໃຈຫຼາຍໆ ຂອບໃຈຫຼາຍໆ. 아, 여기 다이아몬드가 딱 특별히 모르겠는데 금은 이렇게 하고 있네요. 그래 한번 가격을 알아봤는데 150g 반지 하나에 3천만 킵. 그러니까 한 개에 3천만 킵 정도 한대요. <laughs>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아, 뭐 걷진 않겠지만은 요거 걸을 때 조심하세요. 이거 와, 방금 하나 밟았는데 그냥 쑥 빠지더라고. 이게 뒤집혔으면 진짜 여기 아래로 떨어졌을 건데 다행히 안 빠졌어. 야, 진짜 조심해야 되네. 야, 이거 구멍 난 것만 피하면 되겠지 생각했는데 요게 이제 고정이 안 돼 있으니까 한 개가 와, 뒤집힐라 그러더라고요. 와, 10년 감수했네. 참고로 걸을 때는 요 위 걷지 말고 요 옆으로 걷는 걸 추천드립니다. 타켁 가적 차량들. 아, 여기 뭐 아스팔트를 그냥 다 날려버리네, 한 방에. 그다란 차들이 지나가면서 그냥 한 방에 날려버렸어요. 아, 여기 무서워 무서워 차들이. 팍세 가는 버스 탔습니다. 이렇게 1층이 나은 건지 2층이 나은 건지 모르는데 저 맨 뒤에가 나을 것 같기도 한데 저기 누워서 가면 될 것 같아. 아, 네. <laughs> 포토. 아, 오케이. 탔는데 바로 출발하네. 다행히 지금 맨 뒷자리 앉았는데 안녕. <laughs> 여기 지금 다 내 짐하고 몸하고 같이 그냥 한 침대차네, 침대차 진짜. 딴 데는 이게 한 개씩 하는데 저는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개. 다섯 개 누워서 갑니다. 시원하네. 에어컨 또 독점. <laughs> 에어컨 시원. 와, 그래도 시간 맞춰서 딱 도착했네. 도착하니까 바로 출발하네, 이렇게. 티켓 안 샀는데 안에서 살 수 있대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 좀 이따 돈 주면 될 것 같아요. 와, 씨, 이거 안에서 표 사라고 또 안에서 표 샀는데 20만 내리, 20만. 이게 뭐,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조금 비싸게 산 것 같아. 일단 뭐, 이거 티켓 거기 밖에서 샀어야 되는데 안에서 사니까 더 비싸네.
태안가에 세노라는 곳에 왔는데, 야, 굉장히 큰 시장이 있네요. 잠시 화장실, 저기 이제 중국 식당에 있는 화장실 갔는데, 3,000판 받더라고요. 아, 3,000끼. 여기 위에 물을 이렇게 많이 채워놨네. 물이네. 아, 휴식도 취하고 다시 안에 들어가서 콧바람 쉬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더워 죽겠네. 라오스 음식도 잘 먹고 엄청 많아요. 벌써 어둠이 내렸습니다. 여기 내리는 사람들은 이제 짐 정리하고, 저기로 이제 야시장이 이렇게 있네요. 아, 낮 동안은 더워 죽겠더니 밤 되니까 이제 추워가지고 바람막이 입었어요. 야, 그런 사람들은 이불 이용해서 짬밥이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미리미리 준비를 하고 다니는 것 같아요. 아, 일단 여기 아, 뽕이다. 좀 쉬었다가 출발 한 1시간 더 가면 팍세 도착할 것 같습니다. 지금 시간 11시입니다. 2시에 출발해가지고 퍼블릭 뱅크 라오에 이렇게 팍세에 내려주시네요. 이렇게 하면 툭툭도 있어서 거리가 멀면 저런 거 타고 가셔도 되고, 가까우면 그냥 걸어가도 되는 것 같습니다. 숙소가 예약은 안 했는데 게스트하우스가 생각보다 가까워서 걸어서 일단 숙소로 이동을 해봅니다. 근데 체크인 시간이 지났는데 뭐 게스트하우스는 보통 늦게까지 있는 데도 있으니까 한번 천천히 가서 체크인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여기는 또 밤문화를 즐기는 라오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음악 들으면서 술 한잔 하고 정겨워 보입니다. <laughs> 사바이디. <laughs> 저기 호텔도 있고, 길이 이쁩니다. 지금 저녁이라서 차도 거의 없네요. 호스텔에 도착을 했습니다. 들어가시는 분 있는데, 오케이. 어떻게 된 거지? 여기가 이제 자는 방인 것 같고, 저기서 이제 리셉션을 진행하는 것 같습니다. 다르네. 방과 리셉션이 좀 달라서 이쪽에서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Ready? Oh, is there a bed for tonight?
Yes.
Okay.
One people?
Hi. Ah, here.
Okay.
Okay. 갑자기.
Okay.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에어컨도 있고. 이렇게 주요 물품 보관하는 데. 굉장히 깔끔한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하룻밤 묵을 것 같습니다. 침대도 괜찮고, 수건도 있어. 충전하는 데도 있고. 오늘 긴 하루였습니다. 휴식을 취하도록 하겠습니다.